안녕하세요. 이월 십팔일 화요일 달려라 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어땠나요? 오늘, 오늘도 양봉이 나왔네요. 저는 사실 오늘은 음봉이로 좀 조정이 될 줄 알았습니다. 아, 요렇게 한 오전 중에는 약간 빼는 모양이었거든요. 이게 열 시까지 뺐는데 이렇게 돌려 세우는 그런 형태가 나왔네요. 오전부터 돌려 세웠으니까, 어, 밑에 꼬리 달고 올라간 모양이죠. 오늘 굉장히 강하게, 예, 조정을 좀 줘야 되는데 오히려 불안해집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조정이 살짝 나와줘야 되는데 계속 올라가면 좀 더 불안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어, 영 점 육칠 퍼센트 올랐고요. 제가 가이드라인 거는데 살짝 못 미쳐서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아마 이 부분에서 분명히 저항을 받을 겁니다. 이것까지 돌파해주면 정말 엄청 강한 불장이 되는 거고요. 아, 이거 아무래도 저저항을 좀 받을 겁니다. 네, 저항을 좀 약하게 받으려면 이 부분에서 살짝 조정 내지 횡보 나와주고 가는 게 더 좋은데 <clears throat> 어쨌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관심 종목들 좀 보겠습니다. 워트 횡보했고요. 요 자리 매수 자리입니다. 제가 아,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다 아시는데, 음, 또 새로 가입하신 분들도 계시, 구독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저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거의 대부분 현재는 다 제가 보유 중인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음, 잘 안 바꿉니다. 관심 종목에 있는 종목들을. 어, 여기서 뭐 제가 매도했거나 아니면 너무 지지부진해서 좀 제가 영상을 올리기에, 어, 관심도가 많이 떨어지는 종목들을 좀, 음, 변경을 하는데, 웬만하면 이 종목들 움직임을 따라서 제가 같이 매매하는 거를 같이, 같이 저랑 같이 보신다, 이런 측면으로 그런 관점으로 좀 영상을 올리, 저 영상을 제가 하고 있으니까 참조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워트는 지금 여기 매수 자리고요. 저는 아, 첫, 최초의 산 자리는 만 사천 원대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떨어지면서 추가 매수해서 만 원 부분에서 좀 물량을 많이 갖고 있고요. 요번에 구천 원대에서 추가 매수를 하는 형태입니다. 음, 저는 한 만 사천 원까지 갈 수 있다고 보고 대응을 해나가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어, 지금 없으신 분들은 구천 원대에서 매수 충분히 가능하다, 그런 측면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어보브 반도체, 어보브 반도체는 저는 아, 최초에 매수한 단가는 만 칠천 원대입니다. 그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매수를 했었, 어, 추가 매수를 했었고요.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대에 있던 물량은, 어, 지난번에 만 육천 원 찍을 때 다 매도를 해서 수익으로 나왔습니다. 아, 저는 이런 거 저 신용으로 또 매수를 하기 때문에 물량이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팔천 원대에서 매수한 지금 물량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이고요. 전체적으로는, 아, 아직, 전체적으로는 아직 약간 수익입니다. 근데 제가 보는 가격은 요 만 칠천 원대를 넘어서면 한 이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보고, 어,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먼저 번에 이 부분에서 만 육천 원 부분에서 만 오천 원 이상 이 부분에서 한 일부 물량 삼십 퍼센트 정도는 매도를 했고요. 매도한 물량만큼을 다시 잡을 생각인데, 어, 여기까지 빠져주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안 빠지고 오늘, 음, 만 사천 원 부분에서 지금 잡, 걸려주는 모습인데요. 어, 지금 단기 과열 종목에, 여기 노란색 단기 과열 종목에, 음, 해당이 됩니다. 이게, 아, 내일까지 단기 과열 종목이고요. 이십 일 날 풀립니다. 내일 움직임을 봐서, 어, 팔았던 물량의 절반 정도는 내일 살 생각입니다. 여기서 걸려주는 모습이면. 음, 과열 종목 해제되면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서 대응을 할 생각이고요. 없으신 분들은, 아, 요 자리에서 사서 손절 라인 잡으시고 만 삼천 원, 만 삼천칠백 원 이렇게 짧게 잡으시고 손절 라인 잡으시고 급등 한번 노려볼 만한 자리이긴 합니다. 근데 저는, 어, 요런 자리에서는 추천은 안 드리고요. 좀 주식에 오랫동안 단기 매매 잘 많이 해보신 분들, 손절 라인 하-, 손절하실 수 있는 분들은 단기 과열 풀리면서 급등 나오는 거 한번 노려볼 만할 수 있다. 단기 과열은 내일까지고 목요일 날 풀립니다. 자, 에스와이 우크라이나 재건주 오늘 살짝 좀 올랐습니다. 영, 아, 종가 일 점 오 퍼센트 올랐네요. 아, 이거 뉴스 계속 나옵니다. <laughs> 뉴스 계속 나오는데 지금 뉴스는 이제 트럼프하고 푸틴이 만나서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한다. 아, 우크라이나는 패싱하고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이거 종전 확정되면 많이 오를 겁니다. 근데 여기서 좀 지지부진하네요. 음, 사천삼백 원 밑에는 저는 매수 충분히 가능하다. 여기서 여기까지 사천 원까지 빠지더라도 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요 밑에 부분에서 잘 잡으시면 한번 큰 급등 나올 수 있다. 얘 우크라이나 대거, 대장주로 재, 어, 재건 관련된 재건, 대장주로 칠천 원대까지 나왔던 종목입니다. 음, 그렇게, 어, 한 방에 죽어서 쭉 빠질 종목 아니니까, 예, 그렇게 한번 보시고요. 원티드랩, 음, 이거는 대선 관련주입니다. 대선 정책 관련주, 고용 관련 종목입니다. 칠천 원 부분 걸려주고 있죠. 오늘도 요 밑으로 빠지니까 밑에 꼬리 달고 올라왔습니다. 얘도 없으신 분들은 한번 살만한 자리다. 좀 빠지면 더 밑에서 모아간다. 아직 대선, 어, 일정이 뭐 조기 대선이냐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설마, 어, 우리 보수, 보수 분들은, 어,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기를 바라시겠죠. 그렇게 되면 이건 아마 비실비실 빠질 겁니다. 근데 아마 탄핵이 인용돼서 조기 대선에 들어가면, 정치적인 얘기는 빼고요. 그냥 이 주식만 갖고 얘기할게요. 그러면, 아, 정책 관련 종목으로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리스크가 좀 있죠. 이거 탄핵이 기각돼서 그냥 가면은 다시 빠질 겁니다. 탄핵이 인용돼서 조기 대선으로 간다 그러면 뭐 이거 만 원 이상 넘어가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자, 요거는 음, 각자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자, HB테크놀러지 요 자리에서 살짝 여기 저항선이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눌림 받았습니다. 아, 또 조금만 더 빠져주면 요 자리 매수 자리입니다. 제가 거놓은 자리. 여기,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빠진다 그래도 이천사백 원에서 추가 매수 충분히 가능하고요. 어, 유리기판 종목 아직 한참 더 가야 됩니다. 예, 한참 더 가야 되니까, 음, 요 정도 자리는 좀 만약에 물린다고 치더라도 기다리면 충분히 다시 올 자리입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자리다. 그런 측면으로 말씀드릴게요. HB솔루션은 뭐 이건 정말 뭐 걱정 하나도 안 되는 자리죠. 이런 자리들 사놓고 기다리면 <clears throat> 얼마큼 기다리냐의 문제인 건데 충분히 오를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디알텍도 똑같습니다. 패스할게요. 샘씨엔에스 여기서 한번 제가 요 날인가 샀는데 한 지금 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입니다. 이거 여기서 한번 튀어줘서 요거만 돌파하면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렇게 여기서 횡보해주는 모습이면 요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넘어서는 모습 보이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안정적으로 들어가시려면, 어, 지금은 이 종목은 관망하는 게 맞겠습니다. 빠지면 요 자리, 올랐으면 아예 위에서 사더라도 어떻게 위아래로 갈지 모르니까 얘는 매수 추천은 못 드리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오늘 살짝 빠졌습니다. 뭐 여기 저항선에 딱 걸쳐 있죠. 음. 저는 이거 한미반도체는 뭐 빠지면 좀 길게 몇 달 가져가면서 밑에서 더 모아가겠습니다. 그러려고 뭐 들어간 종목이니까 이런 건 비중 많이 태워서 삼 차 매수, 뭐 사 차 매수, 오 차 매수까지 해도 전혀 걱정이 안 되죠. 뭐 칠만 원대까지 빠지면 계속 빠지는 대로 모아가겠습니다. 저는. 자, 주성 엔지니어링. 음, 주성 엔지니어링은 여기 저항 라인, 아, 이 부분에서 여기 손절 라인 가지셔야 됩니다. 주성 엔지니어링은. 음, 저는 아직 뭐 산 가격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빠지면 저는 여기는 손절하겠습니다. 이거는 너무 많은 종목을 다 갖고 갈 수는 없으니까 약간 높은 자리죠. 주성 엔지니어링, 엔지니어링은 지금 먹으려는 폭이 요만큼입니다. 삼만 사천 원에서 삼만 칠천, 아, 삼만 팔천 원 사이까지 먹으려는 건데 밑으로 빠지면 좀 여기까지 빠져야 되니까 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리스크까지는 지고 싶지가 않아서 여기 손절 라인 깨고 내려오면 얘는 손절하겠습니다. 좀 위로 가는 걸 보고 급등 노리고 들어간 종목이니까 그렇게 대응해 나가고요. 아, 이마트 오늘 양봉으로 그래도 마감이 예쁘게 됐습니다. 오늘 음봉 나왔으면은 사실 밑으로 이렇게 빠졌으면은 좀 심란할 뻔했습니다. 오일선 깨고 내려가니까 이거 탄, 올라가는 상승 탄력을 유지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칠만 육천 원 돌파 가능할 것 같고요. 음, 아직까지 뭐 특별한 움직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조정 나온 거에 비해서는 조정 나왔다가 지수 다시 올라가면서 따라 올라간 모양이거든요.
자, 여기서 요런 거 한 방, 요런 거 한 방. 이거 뭐 큰 거 같은데 이마트 차트 자체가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만 나오면은 상-, 막대가 엄청 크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뭐 한 여기서 한 칠 퍼센트, 오 퍼센트짜리 하나만 나와주면 여기서 일부는 정리를 하고 그런 형태로 한번 대응을 해나가겠습니다. 저는 평단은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이니까 아마 칠만 육천 원에서 매도하게 되면 반 정도 정리하면 오 퍼센트 손실로 정리할 거고요. 나머지 오 퍼센트는, 어, 봐가면서 대응을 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하고 제가 오, 좀 이따가 영상 하나를 더 이어서 하려고 했더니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영상 하나를 좀 더 올릴 생각입니다. 저희 아는 지인분 계좌를 좀 보면서 초보분들 이런 계좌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대응 방법이나, 어, 앞으로 매매를 어떤 방향으로 해나가야 될지, 어, 말씀드리는 영상을 하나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